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리스도의 군사 훈련가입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 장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하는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민수기 삼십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일 절 이하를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서원, 서약, 약속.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내게 서원을 할 때에 신중하게 할 것이며 그 서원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지켜야 하느니라. 그것은 너희가 내게 서원한 그 기도의 응답이 너희가 내게 갚아야 할 이유가 되느니라. 회피하지 말 것이며 미루려고도 하지 말지어다. 그것은 너희가 내게 약속한 것이며 너희가 내게 간절히 구한 것이요 너희가 내게 결단한 것이니라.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서원, 서약, 약속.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내게 서원을 할 때 신중하게 할 것이며 그 서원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지켜야 하느니라. 그것은 너희가 내게 서원한 그 기도의 응답이 너희가 내게 갚아야 할 이유가 됐느니라. 회피하지 말 것이며 미루려고도 하지 말지어다. 그것은 너희가 내게 약속한 것이며 너희가 내게 간절히 구한 것이요 너희가 내게 결단한 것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문제 가운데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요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